자, 백사 번입니다. x에 대한 다항식을 자, x제곱 마이너스 x로 나눈 나머지가 x 플러스 일일 때 이에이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나머지 정리식을 한번 적어보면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b를 자, 이걸로 나눴는데 인수분해하겠습니다. x로 묶어줘서 이렇게 되겠죠. 자, 몫이 있고 나머지가 x 플러스 이입니다. 자, 몫을 모르니까 이 부분을 영이 되게 만들어 버리면 되죠. x에 영을 넣거나 x에 일을 넣으시면 됩니다. 자, x에 영을 먼저 넣어보겠습니다. 영을 넣으시고 넣게 되면 자, 없어지죠. 자, 여기도 없어집니다. 그죠? 영 집어넣으면 자, 이게 이제 마이너스, 좌변에는 마이너스 b가 남고 우변에 이가 남습니다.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. 자, 이번에 일을 집어넣게 되면 일, 일, 일 집어넣게 되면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a. 자, b가 마이너스 이니까 집어넣으면 플러스 이가 되죠. 플러스 이는 자, 이 부분 또 없어집니다. 그죠? 자, 일 집어넣으면 삼이 됩니다. 자, a를 우변으로 넘겨주시고 자, 일, 일, 이를 더하면 사죠. 자, 이 삼을 좌변으로 넘겨주시면 자, a는 일이 됩니다. 자, 그럼 문제에서 묻는 이에이 플러스 b는 자, a가 일이고요. 자, b가 마이너스 이입니다. 그러면 최종적으로 영이라는 답이 나옵니다.